안녕하세요 여러분, Lawpid 법률사무소 하희봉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영업비밀과 관련된 매우 중요한 주제를 가지고 찾아왔습니다. 여러분의 회사에 수백억 원의 가치가 있는 비밀이 법원 판결문으로 공개된다면 어떨까요? 충격적이지 않나요? 하지만 이런 일이 실제로 일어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최근 대법원이 내린 중요한 판결을 통해 판결문 속 기업 비밀은 어떻게 보호받을 수 있는지, 그리고 기업들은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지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영업비밀이 정확히 무엇인지부터 알아볼까요? 법적으로 영업비밀이란 세 가지 조건을 충족해야 합니다. 첫째, 공공연히 알려져 있지 않아야 하고, 둘째, 독립된 경제적 가치가 있어야 하며, 셋째, 합리적인 노력으로 비밀로 유지되어 있어야 합니다. 실제 사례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최근 모 주식회사가 겪은 일인데요. 이 회사는 이천십오 년에 특허 양도 계약을 체결하고 다른 회사와 크로스 라이선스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이 계약에는 실시료 산정 내역과 금액과 같은 매우 민감한 정보들이 포함되어 있었죠. 그런데 이런 정보가 판결문에 포함되면 어떻게 될까요? 바로 이 부분이 대법원 판결의 핵심입니다. 과거에는 판결문에 기재된 정보는 이미 공개된 것으로 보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대법원은 매우 중요한 판단을 내렸습니다. 판결문에 기재되어 있었다는 사실만으로는 비밀성이 상실되지 않는다고 본 것이죠. 이 판결이 왜 중요할까요? 재판은 원칙적으로 공개되어야 합니다. 하지만 동시에 기업의 중요한 영업 비밀도 보호받아야 하죠. 이 두 가치가 충돌할 때 어떻게 균형을 맞출 수 있을지 그 기준을 제시했기 때문에 이 판결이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기업들은 어떻게 대응해야 할까요? 가장 중요한 것은 사전 준비입니다. 계약을 체결할 때부터 명확한 비밀 유지 조항을 포함시켜야 합니다. 그리고 소송이 발생했을 때는 즉시 민감한 정보가 포함된 부분에 대해 열람 제한을 신청해야 합니다. 기업들이 취해야 할 구체적인 보호 조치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모든 중요 문서에는 대외비 또는 기밀 표시를 명확히 해야 합니다. 둘째, 접근 권한을 제한하고 열람 기록을 철저히 관리해야 합니다. 셋째, 임직원들과 비밀 유지 계약을 체결하고 정기적인 교육을 실시해야 합니다. 특히 소송 과정에서는 다음 사항을 반드시 기억하세요. 소장 제출 단계부터 영업비밀 해당 부분을 명확히 특정해야 하고 판결문 작성 시 영업비밀 부분의 비식별 처리를 요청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이 여러분 기업의 소중한 영업비밀을 지키는 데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다음에는 또 다른 유익한 법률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